자, 안녕하세요, 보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이번에 브롤스타즈를 망해가는 이유를 찍었는데 조회수 생각보다 잘 나오고 그래서 똑같이 게스트로 양게임이고 한번 브롤스타즈를 어떻게 해야 부활시킬 수 있을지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는 솔직히 이미 브롤스타즈에서 재미 볼 거는 사람들이 다 재미를 봐가지고 엔간해서 복귀할 생각은 안 들 것 같아.
그쵸, 지금 딱 그런 생각이긴 한데.
그래서 좀 도파민 시스템을 추가해야 될 것 같거든. 좀 사람들이 막 돈 쓰면은 보상 받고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은데. 그래서 1차 고안 PP 상점.
상점.
어, 좀 재화를 쓰면서 막 보상 털어먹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.
음. 이번에 PP 엄청 많이 쌓이긴 했어요.
PP 몇 개 쌓여 있어?
저 17만 개요.
저도 화면 보여드리면은 PP가 21만 7,819개가 쌓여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고인물들은 PP를 많이 사용해야 한다. 또 뭐가 있지?
그냥 중국 프롤처럼 좀 더 에반게리온 콜라보라든지 그렇게 좀, 음.
콜라보. 하지만 현재 우리 글로벌 프로는 계속 무산. 그거 어때? 그 한국에 있는 건데 이것도 브롤스타즈 3D 로비.
3D 로비, 그 예전에 쇼츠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이거 좀 좋은데? 로블록스 이 잼민이들 이제 소통방 그런 것처럼 브롤스타즈도 로비를 만들어서 소통 창구도 하나 추가하는 거지.
트로피 시스템 개선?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트로피
35랭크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35랭크, 와, 35랭크 부활. 근데 진짜 트로피가 에바가 된 게 이미 올릴 사람 다 올려서 아예 싹 뜯어 고쳐야 해.
음.
약간 지금부터 트로피를 어렵게 하면은 막 1250점 이러면은 이미 사람들 다 1000점 찍고 그래도 가지고 기존처럼 복귀는 못할 때 아예 뜯어 고쳐야 해.
음.
그냥
플로가 어떻게 해서 떴었죠?
그리고 진화 카드? 진화 카드랑 럭키 박스?
럭키박스. 플로는 보상 막 터주잖아요.
맞아. 보상을 퍼줘서 사람들이 키우는 맛이 쏠쏠해. 근데 이제 브롤은 만렙 찍으려면 한 시즌에 브롤 패스 하나씩 사야지 한 달에 만렙 한두 개.
저는
약간 mastery 같은 걸 없애니까
지금은 내가 수호차가 별로 없다.
좀 사람들이 게임을 해도 보상을 못 받아. 그리고 브롤패스 XP 짜잘한 거 모아서 뭐 하는데?
그쵸.
보상 한두 단계 올려봤자 랜덤 스타드로 고지 같은 거에서 PP 50개 뜨고 뭐 운 좋으면 골드 떠주고 10보석 받고 뭐 이런 거잖아.
네.
여러분 저 화난 거 아닙니다. 너무 타자가 분노의 타자 같아. 내가 보기에 지금 브롤은 도파민이 부족해. 봐봐.
지금 딱 할 사람만 하긴 해요.
트로피 올리면 그냥 핀 보상 상자 하나 주긴 해. 근데 이거 하나 얻자고 한 달 동안 트로피 올리는 거 뭔가 좀 수지 타산이 안 맞아.
그죠?
그래서 사람들은 뭐 노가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. 트로피는 뭐 이렇고 경쟁전 마스터 뭐 찍어봐. 프로패스 그거 200개 한 티어당 하나씩 주는데 한 달 동안 뭐 몇이야? 브론즈부터 한 800개씩 받으니까 그 실, 골드, 다이아, 신화, 전설, 마스터. 보통 사람들이 전설 3 마스터 이 정도까지 찍으니까 전설까지만 계산했을 때 구실, 골다, 신, 전 4,800포인트밖에 못 받아. 프로패스 평균. 경쟁 프로패스 그걸로 올리는데 이거 역시 뭔가 보상이 너무 아쉬워. 게임 스트레스는 주기는데.
공짜 프로패스 보상은 약간 좀 별론데 위에 프로패스 보상은 되게 좋아가지고 프로패스 가격을 좀 낮춰보는 게 어떨까?
프로패스 보상 너무 무과금은 별로야. 경쟁전 드롭 열잖아? 100불링 나온다니까. 100불링이나 200, 200 프로패스 밀어. 그래서 보상 하나 더 받아. 근데 또 그 보상 하나가 희귀 스타드롭이야 거의.
개똥 완전 개똥.
맛없잖아. 클래시 로얄 지금 럭키박스 하나 열면 막 32,400골드 떠. 이게 보상 얻으려고 게임을 열심히 한다니까.
거기 진짜 이벤트도 많이 하고 진화 카드도 막 뿌리잖아요.
어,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뿌리는 거 나오면 좀 색다르게 기어 같은 거 뽑을 수 있는 이벤트 해가지고 막 운 안 좋은 사람은 엘프리모 시야기어 이런 거 뜰 수도 있잖아.
네,
그런 좀 가챠 이벤트?
차이 볼 때. 그런 것도 괜찮은데?
그치, 지뢰도 있으니까 슈퍼스 입장에서는 뿌려도 그래도 1000골드짜리인데 그나마 좀 덜 부담스럽지 않을까?
클래시로얄이 진화 카드 뜨고 유튜버들 활동하니까 갑자기 뜬 것 같은데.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약간 유튜브나 쇼츠 같은데 좀 많이 뜨더니
난 나오면 좋겠는 거. 회피 상점 그리고 도파민 수급처, 트로피 경쟁 보상 개선. 아, 그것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전투 카드 너무 다 똑같아.
아, 다 거기서 거기는 해요.
어,
좀 멋지다 싶으면 다 따라하고 해가지고.
마스터 뭐 그런 거 있는데 클론은 전투 카드 너무 많고 은근 꾸미는 재미가 있어 그거.
예. 그러니까 그리고 좀 화려해요.
어,
보면은 막 좀 움직이는 것도 있고.
음. 약간 브롤패스 칭호나 무술고수 뭐 밤의 제왕 너무 뻔해. 그래가지고 좀 막,
근데 그거 대신에 뒤에 좀 배경 같은 거 주는 걸 하면 안 될까?
플로처럼 무슨 업적 같은 게 있으면 좋을 듯. 막 9년 플레이 아니면은 그런 거에서 배지 막 장식해서 프로필에 박아두면은 사람들이 예쁜 거 얻으려고 더 열심히 할 거고, 뽑기로도 막 이제 상점에서 막 1000회 뽑기 하면 또 그거 칭호 막 그런 거 주고. 아, 그리고 이거 천상계 구간 어뷰 대리 바꿔야 해.
아가 확실하게 잡아야 되긴 해요.
이거 좀 확실해.
게임에서 어뷰 대리 안 막는 게임들은 싹 다 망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더 있나?
일단은 이 정도가 다 할 것 같은데.
아, 그것도 있다. 클럽 메가 저금통 이런 거 그만하고 진짜 클럽에서만 즐길 수 있는 클랜전 같은 거.
아,
약간 클랜들끼리 조 붙여가지고 클랜전 토너먼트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요즘 솔직히 클럽들 사람들 그냥 트로피나 경쟁 잘한다의 기준이 뭔가 애매해지니까 그냥 계정 스펙 괜찮으면 가입시키는 클럽이 대부분이란 말이야.
음,
근데 이러면은 이제 실력자들도 다 모이고 그러면서 좀 클럽도 많이 유의미해지지 않을까.
음. 클럽도 솔직히 필요하긴 하겠다. 버그 패치? 버그 패치 같은 거 빨리 하고.
버그 이제 어린 친구들이 랩발 같은 거 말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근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보고, 레벨발 없으면은 과금 유저들은 또 그거대로 호구되는 거라. 어, 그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칭호랑 똑같은 건데 이제 전 시즌에 예를 들어 다이너 1위 찍으면 다이너마이크 1위 칭호 이제 한 달 동안 기간제를 주는 거지.
음,
그러면은 그거 한 달 동안 칭호 달면은 사람들 기분 좋아서 푸싱 열심히 하지 않을까?
그럴 것 같긴 해요.
홈트로피 1위, 다이너마이크 100 몇 위 하면서 세계 랭킹 200위까지만 칭호 주고.
프레스티지는 약간 너무 그 게임 했을 때도 안 보이고 해가지고 확인하는 거 아니면
그러니까 전투카드 대선 요쪽에 들어가면 되겠다. 그래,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.
몇 분 정도 나와요? 그 정도 하면?
응?
그 정도 하면 몇 분 정도 나와요?
8분은 넘게 나온 것 같아. 말할 거 있으면 하고 아니면 끝내고.
어, 볼 거 없을 것 같은데.
그러면 뭐 여기서 마무리. 그래, 마무리하자. 맨날 떠들어봤자 어차피 달라지는 거 없고 한탄이지. 끝.